일본에서 판매하는 향기 스프레이 중에서는요, 치과 위생사가 하루 동안 사용한 마스크의 안쪽 향기랄지, 뚝뚝 떨어지는 땀에 흠뻑 젖은 개드렁이 향기랄지, 또 뭐 지하 아이돌이 공연 후에 일 보고 난 후에 뭐 화장실 향기랄지 같은 정말로 신기하고도 정말 더러운 여러 가지 향기의 스프레이를 팔고 있었는데요. 제가 인터넷에서 보고 정말 일본 곳곳을 뒤져서 찾아냈거든요. 아, 그리고 <laughs> 가차가차 기계에서 중고 빤스도 팔고 있어가지고 제가 또 입어볼 겸 세 장을 사봤거든요. 과연 실제로 어떤 냄새가 나는지 같이 한번 맡아보실까요? 전문 리뷰 채널이죠. 채널 JM에서 JM을 맡고 있는 JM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아키하바라에서 사온 물건 5점 되겠습니다. 먼저 냄새나는 스프레이인데요. 이게 어떤 향기냐라고 하면은 치과의 치위생사 누나가 하루 동안 사용한 마스크의, 여기서 중요한 거 바로 안쪽 면이라는 얘기예요. 하루 동안 착용한 마스크의 그 안쪽에서 나는 향기를 갖다가 스프레이로 만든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평소에는 맡을 수 없는 향기를 갖다가 재현을 해냈다. 여자의 비밀의 향기, 냄새로 도끼도끼, 바로 두근두근이라는 뜻이죠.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아주 그냥 뚝뚝 떨어지는 땀방울에 흠뻑 젖은 이 냄새라고. 요거를 자기 전에 뿌려가지고 이제 꿈속에서 이제 좋은 꿈을 꾸라는 얘기인데, 요것도 한번 두 번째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나서 신던 빤스 3장 준비해 왔습니다. 참 가격은 1150엔, 그리고 요것이 1500엔, 그리고 요것이 각각 1000엔씩, 한 장에 10,000원씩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이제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택시를 타고 갔더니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새 빤스를 사고 싶어도 새 빤스 살 돈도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신던 중고 빤스를 산 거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러면은 첫 번째 제품이죠. 우리 치위생사에 사용하던 마스크의 뒷면의 냄새는 과연 어떨지 한번 일단은 개봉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글쎄요, 약간은 핸드메이드 약간 느낌이 좀 나거든요. 오히려 좋아. <laughs> 핸드메이드 느낌이 살짝 나는데 요걸 한번 개봉을 하면서 일단은 봉다리 냄새부터. 무색무취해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뭔가 냄새가 오는 것 같은 느낌은 들지 않고요. 약간 포장은 이러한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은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는 이 마스크의 모습을 재현해놨다.
좀 리얼리티하게 조금 만들어 놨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진짜 찐 리얼리티가 뭔지 알아요? 여기 마스크 밑쪽에 보면은 빨간 립스틱 자국 묻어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다. 응. 얘들아 이거 가짜 아니야. 이거 진짜야 내가 볼 때는. 여기 보시면은 치위생사가 사용한 마스크의 냄새를 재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뭐 헝겊 천 재질이나 혹은 마스크 뒷면에다가 뿌려가지고 즐겨주세요 라고 써있네요. 사실은 제가 구매를 할 때 이 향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향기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거는 조금 너무 조금 자극적이야. 너무 조금 직접적이고 영상에 내보내기에는 조금 뭔가 여러분들이 너무 자극적이다 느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거는 사지 않았고요. 그 이외에 재고가 없는 제품 중에서 이제 무슨 아이돌이 뭐 공연한 다음에 큰 일을 본 뒤에 화장실에서 나는 냄새라고 하는 제품이 있었는데 그게 재고가 매진이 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것도 한번 좀 사가지고 여러분들 리뷰를 해드리려고 정말 또 쪽팔림을 무릅쓰고, 아, 선생님, 아 저기 죄송하지만 여기에 그려져 있는 아이돌이 공연 후에 화장실에서 대변 본 후에 나는 냄새 요 제품은 없습니까? 물어보면서 내가 진짜 죽고 싶더라고 아주 그냥. 아 손님, 아, 요 제품은 현재 매진입니다. 재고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제품은 제가 사지를 못했다 라는 아쉬운 소식 전해드리면서 8ml 들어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비싸거든요. 11,500원에. 과연 오, 굉장히 투명하면서 여러분 상표 같은 거는 뭔가 붙어있지 않는 어떤 그런 핸드메이드감, 어떤 테즈끄리감이라고 하거든요. 오히려 좋아. <laughs> 아유 그만해 이 자식아. 예. 그럼 약간 요런 이 제품의 과연 향기는 어떨지 제가 한번. 자, 이런 냄새가 난다고? 와, 대박이네. 상상도 못했어. 상상도 못했어. 여러분 잠깐만요. 내 거에도 좀 뿌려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지금 이거를, 와, 나 충격이다. 와, 나 개충격 먹었어 진짜. 누구도 이거는 아니야 라고 할 수 없는데 이게 무슨 냄새가 나냐면 치과 가면은 팍 나는 그 냄새 있잖아요. 그 딱 그 우리가 표현하는 한마디가 그게 치과에서 나는 냄새라고 하는 그 냄새 있잖아요. 여러분 무슨 뭐 소독약인지 무슨 마취약인지 치과 가면은 항상 나는 그 냄새 있잖아요.
아니, 그 냄새가 나. 근데 그 냄새 플러스 약 한 17.8% 침 냄새가 내가 볼 때는 가미된 것 같아. 이거는 아밀라제라 그러니 그거 뭐라 그러니 그거. <laughs> 그래서 이게 정말로 상상력을 동원해가지고 아, 치과 위생사 언니가 이거를 하루 동안 썼던 마스크다라고 맡아보면 진짜야. 와, 그 치과 냄새를 여기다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버리냐 이 친구들. 두 번째로 땀이 뚝뚝 떨어지는 땀방울에 아주 그냥 흠뻑 젖은 냄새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뭐 옷이나 이런 데에 뿌릴 때 눈에 잘 안 보이는 곳에 한번 뿌려봐가지고 혹시라도 변색이 되는지 체크를 해봐라. 뭐 그런 주의사항도 써 있고요. 그다음에 뭐 파자마나 아니면 뭐 가지고 다니는 물건에다가 one push 한번 푹 뿌려가지고 한번은 그렇게 한번 써봐라. 뭐 이런 식으로 써 있거든요. 이것도 같은 회사에서 만들었는지 이것도 그냥 무슨 상표가 붙어 있지도 않고 그냥 투명한 병에 그냥 이렇게 액체만 딱 들어 있습니다. 마치 집에서 직접 만든 핸드메이드 감이 나네요. 오히려 좋아. <laughs> 자, 이번에는 이쪽에다 뿌려보겠습니다. 이야. <laughs> 아니, 왜냐면은 우리 와이프한테서 나는 냄새가 나네 이게. <laughs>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해, 우리 와이프가 땀을 흘려도 걔가 이제 불쾌한 냄새가 안 나요. 그냥 이 세제 냄새만 나거든요. 옷에서 세제 냄새가 나. 진짜 근데 이거 사리 냄새 나는데? 되게 신기하다 이거. 일본 사람들이 자주 쓰는 세제인가? 아, 이건 진짜 이거는 땀 냄새라고 솔직히 하기는 좀 힘듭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은 이거는 그러니까 처음에 착 뿌리고 하면은 알코올 냄새가 나거든. 근데 조금 기다린 다음에 하면은 야, 이거는 너무 향긋하고 좋은 그런 냄새지 이것은 그것의 냄새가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가격은 이게 훨씬 더 비싼데 조금은 <laughs> 실망이라고 해야 될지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요것은 그냥 좋은 냄새 사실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던 빤스 세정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러분, 제가 돈이 없어서 그냥 중고로 마치 당근마켓 하듯이 그냥 제가 구매를 한 거지 어떤 다른 용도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새 빤스가 비싸기도 하지만 사실 고무줄의 탄력이 너무 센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조금 입던 아이가 조금 느슨하고 뭔가 헐렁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 나서 저는 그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전혀 무슨 뭐 오해하지 마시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서번스의 제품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뽑기다 보니까 제가 여러 개를 샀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원래 제가 개봉하면 물건 개봉할 때 항상 냄새를 맡습니다. 이 아이폰이 됐든 간에 아니면 뭐 갤럭시가 됐든 간에 항상 나는 냄새를 맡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거기에 써있기를 뭐라고 써있냐면은 매니아라면 알 수 있는 그 어떤 뭐 진짜의 냄새 약간 이렇게 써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살짝 잘 이쁘게 개어놨네. 잘 이쁘게 개어놨거든요. 아, 이거 장인어른 장모님 보고 있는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내려놔. 너 자신을 내려놓으란 말이야, 이 자식아. 장인어른 장모님, 두 분의 따님을 제가 먹여 살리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화이팅! 예, 제 자신을 내려놓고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약간 기왕 하는 것. <laughs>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아니, 왜냐면 이게 여러분, 정말 인정하기 싫은데 익숙한 냄새예요. 이게 <laughs> 왜냐면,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뭐 할머니 빤스니 뭐니? 이거 호박 빤스야 뭐야? 이 냄새가, 스타일이 왜 이래 이거? 약간 이런 느낌의 <laughs> 중고 빤스를 제가 사왔는데, 야, 저기 그 햇반 좀 갖고 와라. 아니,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어떤 집에서 이렇게 빨래를 하면은, 빨래하면 이렇게 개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빤스도 개놓고 뭐 옷도 개놓고 다 개놓잖아. 거기서 나는 냄새가 나, 진짜로. 딱 그 일본 가정집에서 빨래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개놨을 때 나는 그 <laughs> 냄새가 나요. 세제 냄새인데 너무 리얼한 세제 냄새가 나. 자, 그리고 좀 체크를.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아, 진짜예요 이거? 와, 이거 진짜 신던 건가 이거? <laughs> 저 솔직히 이거를 차마 이 안쪽을 조금 보여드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왜냐면은요, 이 안쪽에 보면은 이제 컬러라고 할까요? 이게 그냥 누가 봐도 이거는 사용감이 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리얼하게 지금 yellowish라고 할까요? Yellowish한 컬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타다다닥 지금 돼 있는데, 햇반 좀 갖고 와봐라 얘. 제가 차마 이곳에 있는 냄새까지는 제가 확인하기에는 너무 여러분들 지금 우리 학생들도 많이 보고 있을 수 있는데, 카메라 끄고 내가 혼자서 한번 맡아보는 걸로. 그럼 일단은 두 번째 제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이거 와이프랑 다 상의하고 나서 허락받고 찍는 거예요. 또 괜히 또 막 와 이러면서 또 뭐라고 하지 마세요. 예. 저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 가지고 제가 지금 희생해가지고 지금 이거 돈 써가지고 사가지고 지금 저 지금 우리 장인 장모님 다 보고 가족들 다 보는 친척들 다 보는 저 지금 제 자신을 내려놓고 지금 하는 겁니다. 예. 두 번째 제품 다 다르네. 다 달라. 이럴 줄 알고 내가 세 개를 샀지.
아, 나 이렇게 웃기냐. 아, 여러분 자꾸 자꾸 코로 먼저 가져가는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습관이 원래 그래요. 코로 먼저 가져갑니다. 아, 나 이거 남자 팬티인 줄 알고 내가 입으려고 중고로 샀을 뿐인데 이렇게 자꾸 여성 팬티가 걸리네요. 요것은 조금, 예, 망사스러운 디자인이 되겠고요. 그냥 냄새도? 아, 되게 좋은 냄새 납니다. 딱! 이것도 딱 어디 그 에어비앤비 같은 일반 가정집 같은 데 가면은 거기서 나는 그 세제 냄새가 있어요. 이게 냄새랑은 또 달라. 아, 되게 리얼하게 만들었네, 이 사람들. 아니, 진짜인가? 이게 진짜 입던 거라 그런가? 어쨌든 그 빨래 냄새 <laughs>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에도 약간 yellowish한 <laughs> 이게 아니, 원래 이렇게 묻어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오늘 영상은 아무래도 19금을 걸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기왕 19금 걸 거면 내가 냄새까지 맡고 보여주지. 근데 혹시라도 19금을 걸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아주 약간의 희망을 가지고 제가 지금 이 네 번을 지금 보여드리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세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개웃기네 진짜 이거. 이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제가 우리 와이프 선물하려고 마음의 어떤 정성을 담아가지고 제가 선물을 산 거지, 제가 어떤 나쁜 의도가 있어가지고 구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와, 요거는 되게 이쁘게 깔끔하게 뭔가 사용감이 조금 적은 느낌이 나네요. 이렇게 <laughs> 생겼는데, 아, 현타 오네. 갑자기 현타 온다. <laughs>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것도, 아, 이거는 이 냄새랑 비슷해. 이것도 한번 제가, 아, 이걸 내가 왜 이걸 봐야 되냐고, 설레면서 이렇게 봐야 되냐고 이거를 내가. 아, 이 친구도 있는데 이 친구는 조금 덜 합니다. 이게 공장형으로 다 찍어낸 제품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패턴이 다르고 무늬가 다르고 yellowish한 어떤 그 강도가 달라. 제가 진짜 요 부분에 스멜을 한번 제가 체크해보고 싶은 마음이 정말로 굴뚝 말뚝 침니 같은데 진짜로 차마 제가 그렇게까지는 하기 못하고. 아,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5가지 일본에서 판매하고 있는 여러가지 다양한 향기, 향수 같은 제품 한번 구매를 해보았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항상 이거 인터넷에서 짤 보면서 너무나도 궁금했는데 오늘 드디어 소원을 풀었네요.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맡아보지 못한 향기도 있다는 거. 그 아이돌 그거 이제 한번 내가 재고가 들어오면 한번 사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 세상에 많은 향수 매니아들이 이렇게 이런저런한 시향을 해보고 싶어 하듯이 저도 호기심으로 인한 그냥 시향, 어떤 향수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냄새를 맡아보고 싶다 뭐 그런 의도지 제가 뭐 별다른 의도는 없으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그러면 <laughs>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채널이 삭제되지 않는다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고 싶네요, 여러분. 그동안 즐거웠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에이, 듀리 가세요.